몸까지 씻었어요.
네.
몸까지 씻었어요. 씻는 방에서요.
순순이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차박 왔어요.
응. 그 다음 씻고도 왔어요.
우리 오늘 추운 겨울 여기서 재밌게 차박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하면 진짜 조명 같다.
너무 텐트가 너무 좋죠?
텐트가 너무 좁네요. 역시 너무 진짜 짱 좁네요.
네.
사람들이 왜 안 들어오지? 아, 괜찮. 자, 딩딩딩.
안 추워요?
자, 근데 안 추워요. 저쪽 밖에 난로 틀어놨는데 근데 왜 제가 문 좀 열어놔야겠어.
더워요, 더워. 더워요, 많이. 너무 작다, 여기 나한테는. 텐트가.
맞아요.
아빠한테는 좀 작아. 누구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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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딩딩딩딩. 바이바이바이바이.
최PD일지도 몰라.
어?
이거 안 보여요.
최PD일지도 몰라.
아,
최PD일지도 몰라.
최 PD.
최피디가 뭐야?
최PD.
아, 우리 팬.
최피디가 누구지? 최피, 우리 팬. 이 누구야?
나갔어. 나갔네.
아,
더워.
최피. 아, 그 다음에 대통령이잖아.
제가 별로. 아, 야, 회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정말 덥군.
좋아요, 좋아요.
오, 선풍기도, 선풍기 맞다.
이게,
선풍기 가져왔죠?
서큘레이터.
아, 선풍기가 없으면 제일 사죠. 네, 그래서 캠핑하는데 뭐 하죠?
우리?
제가 뭐 가지고 올게요.
모르죠.
차, 저,
캠핑할 때 쓰는 거요?
네.
그래요? 추우니까 조심해요. 추우니까 잘 갔다 와요.
네. 아, 밤. 지금 봐봐요. 보시다시피 밤이고요. 그러니까 아니, 이미 보겠지. 지금은 밤이니까. 네, 와, 한 명 들어갑니다. 고맙습니다. 건건건 싸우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엥, 기타를 가져왔다가. 웬 뽀로로 기타를 가져왔어? 옛날에 쓰던 걸!
자, 내가 들고 있을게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방송인가요? 지금 캠핑 방송입니다. 지금 주인공이, 왜 장난감 램프를 갖고 왔어?
<laughs>
이 램프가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한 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윤님은 누구죠?
어? 하윤이, 나 휘강이 차이 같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58, 58이요.
여기 시골이네요.
에?
네, 시골이에요. 여기 너무 추운 한겨울이에요. 여기 차박 텐트
그게 아니라 선풍기 때문에 추운 거 아닌가요?
들어오세요. 얼른 추워요.
들어오세요.
들어와요.
저기, 추워요.
아니요, 많이 들어왔어요.
아, 7명, 7명이요.
7명이요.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추워요. 지금 텐트예요.
나 1등이다.
안녕하세요. 하유닝님.
하유닝, 하유닝, 하이, 하이, 모닝빵 같이 유닝하게 먹자. 하, 닝님? 그래서 하유닝.
뭐예요?
이게 뭐죠?
왜 이거 먹을?
천장에 붙어 있었는데?
안 보여요. 이렇게 하면.
계란 먹을 사람.
천장에 붙어 있으니까 이게 뭐죠?
아, 여기 텐트에 텐트.
짜잔!
와, 여기.
계란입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아니, 어떻게 계란을.
추워. 추워. 여기 뭐.
이야, 이야, 나는.
닫을게요.
네, 네, 네.
추우니까.
텐트 좀 받아주세요.
아, 예. 옷 안 갖고 왔어요. 옷 안 갖고 왔어요.
자, 우리 쌍둥이들 인사하세요.
옷 잘 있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고기 먹방.
짠짠짠짠.
고기 먹방.
구독 눌러주세요.
아, 이거 고기 먹방 아니잖아요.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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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이건 계란이잖아요. 계란 먹방이거든요.
계란을 먹겠습니다.
아, 자.
구독 눌러주세요.
네.
시강씨 노른자 빼고 먹지 마세요. 노른자가 얼마나 맛있는데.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잘 해놨네요.
감사합니다. 구독도 눌러줬으면 좋겠어요.
구운 계란 먹고 있어요. 구운 계란 먹방.
구독 제발 눌러주세요.
네.
고기 먹는 먹방.
여기는 텐트예요.
진짜
오, 추워, 추워, 추워. 오늘.
이미 문 다 닫았는데.
와, 반응이 좋아요, 오늘.
많이 좋네요.
네. 우리 지금 계란, 여기 어딘데 계란 이렇게 먹고 있어요.
응? 시골이죠. 텐트로 쳐박혔어.
여기가 찜질방 같은 캠핑장이거든요.
여러분 엄청 더워요?
그 다음에,
하지 마요, 이거요. 하지 마.
힝.
알죠? 다 나갔던 거 기억나요?
네? 아까, 다 나왔었지?
네. 안녕하세요.
오, 4명 있어요.
구독 눌러줬으면 좋겠어요.
네, 구독 눌러달래요. <gasps> 인사, 빨리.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우리 지금 캠핑 소개해, 다시.
잠깐만.
저의 캠핑 왔어요.
아이들이 키지자 맞지요. 애국보수로 키우셔야 합니다.
아, 네.
네. 애국보수로 키워줘야 하니까 그러니까 자 이제 게임 해주게 해주세요. 됐죠? 애국보수로 키워야
여기 정치적 발언 안 됩니다.
<laughs> 맛있구만.
응?
탑펜.
아, 10명이 들었네요.
탑펜이 뭐야?
6명밖에 안 들어왔네.
예.
맛있군요. 아니에요, 맛있네요.
응, 6명이네.
아, 수영하고 싶다. 수영할까요?
네? 수영요?
안 돼, 안 돼.
온천에서 따뜻한 온천에서 따뜻한 물 먹기. <laughs>
효과예요, 효과.
효과, 효과. 아, 시원하다.
물속에 들어갔어요? 우와, 물이 나왔어요? 슝.
집수. Under the sea, under the sea.
휴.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내가 메시지 삭제 안 하는.
네, 아빠가 했어요.
Under the sea. 너무 밝긴 하죠?
한 명이야.
우리 채널은 정치적 반응, 메시지는 할 수가 없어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줬어요? 귀여워요.
구독 눌러주세요. 알겠죠?
네. 이거 뭐 해요?
캠핑 왔어요.
그냥 없애요. 이거 어떻게 없애요?
응?
형제자매.
아,
응.
오, 그래요?
아니, 노른자를 빼먹는다고?
노른자는 안 먹어요?
아니! 난 노른자를 먹었는데.
우리 강의는 노른자 안 먹어요.
노른자 드세요?
이름 말하면 어떡해요?
네, 우리는 방송 일주일에 한 번씩 하죠.
네.
네.
주말에만 하죠.
네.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
근데 말이에요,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방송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중요한 날에, 일주일에 한 번 했는데, 만약에 3일절, 아니면 어린이날, 이럴 때에는 방송을 일주일에 한 번 해도 또 합니다.
네. 크리스마스 때도 하고 놀러 갔을 때도 하고 그렇습니다. 맞죠?
네.
구독 눌러주시면 볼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근데 빛이 너무 강해요. 조금 약한 빛으로 해야죠.
네.
짠.
추워, 아이 추워. 어우, 구독하셨어요. 어떻게 구독하셨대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먹어주신 분들 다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줬으니까 열심히 먹는다! 아니, 두 명이야.
시원하고.
계란 드세요. 그래. 계란 드세요.
수중이 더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 수중으로 다시 가자. 만약에 갈까? 수중 갈까? 수중. 짠. 짜잔.
응? 근데 무슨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우리 기타 한번 쳐주세요.
네.
오,
그냥.
똑같네요.
기타가 안 보여요.
제가 기타리 거꾸로예요.
아, 진짜
수중으로 하니까 기타가 안 보여요.
대신 쳐야지.
응. <laughs> 노른자 싫어하신대.
구독 다들 해주세요. 구독 다들 해주세요.
아, 홍야님, 아.
알겠죠?
누룽지, 응?
노른자 왜 싫어하냐면
누룽지 맛있는데?
진짜 저는 계란 흰자, 저는 어릴 때부터 흰자를 좋아했습니다. 노른자를 싫어했죠.
아, 흰자는 뭔가 고소한 느낌이 나는데, 노른자는 너무 퍽퍽한 느낌이 나서 싫어하나 봐요. 사람들은 퍽퍽한 거 싫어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설마 홍냐님도 퍽퍽한 거 싫어하세요?
두구, 두구, 두구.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가? 그래요? 그래요?
싫어하신대요. 노른자를.
응, 아, 선생님, 우리 이제 우리 팬클럽 결성 하기 전에 100명인데, 구독자 100명인데, 팬클럽 결성!
텁텁해서 싫어하신대.
아, 맞아. 아.
자, 그러면 모두 구독 눌러주세요. 가자! 구독자 100, 구독자 2,000명 가자!
넌 못 간다! 어, 미안.
난 영상은 안 올리잖아.
맞긴 하다.
사실
그거 좀 제가, 아, 이게 너무 답답해서, 조금 해서 물 좀 갖다 줄게.
여기는 여기 물? 이게 추운데 어떻게 나가려고 그래요?
아우, 추워.
아, 이쪽이 아닌데요?
잠깐만요.
물 가지러 어디로 가려고요?
네?
응? 여기 우리 집이에요.
종이컵 있잖아.
<laughs>
네, 맞아요. 사실 우리 집이에요. <laughs>
우리 집이에요.
정체를 밝히겠습니다.
잠깐만요.
근데요, 자, 구독 다 눌러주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알겠죠? 구독을 다 눌러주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오, 캠핑.
자, 불 켜고.
<laughs> 의심은 했었대. 들켰습니다. 빨리 오세요.
근데요,
<laughs> 내복이 너무 얇았대요. 아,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알림도 많이 눌러주시고, 인장, 추선,
신기한 물컵도 가져왔습니다.
빨리 오세요.
네.
다 들켰어요.
다 해주세요.
네, 이미 들켰잖아요.
내복이 너무 얇았대요.
신기한 물컵.
그러면
잠깐만요. 신기한 물컵 소개해주고요. 짠, 신기한
구독 다 눌렀나요?
네.
물컵.
맛있게 먹자.
<laughs>
짠, 신기하게 생긴 물컵.
네, 아우.
그러면 모두 구독 눌러주는 걸 부탁해요.
어우, 추운데.
구독 이미 했으면 이미 저 했다고
맞아요. 선풍기 때문에 추워요. 이쪽은 집이잖아요.
알려주세요.
5명 나왔어. 5명. 새로 들어온 사람들한테 얘기해줘.
안녕하세요. 저희 캠핑
물렸당. 자, 새로운 물컵입니다. 새로운 물컵. 신기한 물컵입니다.
뭐라 써있어? 네, 추워요. 그래. 차가워요. 물 차갑네요.
차갑긴 해요.
어우, 다 얼었어. 지금 영하인데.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근데 이 실이죠. 네.
<laughs>
차가운 물로 닦기 때문입니다. 짠짜란 우리 집인데 차가운 물로 닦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가 싫습니다.
정수기 물.
다른 정수기 물이에요.
냉수였어요.
김홍년님, 다른 사람들한테도 구독 누르라고 해주세요.
냉수예요. 잠깐.
오, 잘 먹어요. 물개예요, 물개.
근데 별명이 물개입니다.
물을 잘 먹어서 물개예요. 강아지 띠거든요. 맞죠?
아, 응? 존댓구알, 아, 좋아요,
조댓구.
댓글, 구독.
댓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맞아, 맞아, 맞아.
아, 김홍요? 홍요, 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조댓구알.
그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면 해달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가 강의가 얘기했었어.
그러면 우리가 홍령님한테 예, 조댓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성수, 네, 네, 제 자랑거리
그것도 해주긴 하지만,
1호입니다.
잠깐만요. 홍련님, 구독, 좋아요도 제가 눌러주긴 하지만 저도 다른 사람한테도 저 구독자 늘어나달라고 해요.
이쪽
알겠죠?
컵은 이 안에 있는 컵이랑 이어지는 컵이고, 이쪽 컵은 이 컵 밖에 있는 물이랑 이어지는 컵이고. 조금, 물 조금이라도 남으면 용납 못해. 한 방울밖에 안 나오네. 5방울 나왔다.
잘 먹네, 잘 먹어.
아, 코르크가 있었는데 코르크를 잃어버렸어요.
그랬군요.
네, 내 자랑거리 1호.
이해하셨어.
김홍녀밖에 안 남았어.
아, 맞네요. 아, 김홍녀님밖에 안 남았네요. 아, 김홍녀, 우리, 야, 잠깐만. 팬들은, 구독한 팬들은, 너, 동그라미 밑에 써져 있잖아. 물을, 한 병을 둘이 각자, 둘, 아, 맞아. 이게 2인용 물병인데 제가 그냥 혼자 다 먹어버렸네요.
<laughs>
먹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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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침도 안 가.
왜? 아.
자, 우리 20분까지만 해요.
먹을래 먹을래.
우리 라이브 20분까지만 해요.
네, 20분.
1분 10초 남았습니다.
아, 네, 1분 10초 남았네요. 그거, 아, 맛있구만.
여기는
제 자랑거리, 3월에 제 자랑거리 1호를 소개해주시니.
구독 3명 들어왔으니까
아, 신기한 물병.
구독 눌러달라고 부탁하세요.
신기한 물병.
<laughs> 너가 부탁하면 되죠.
다시 보여드려야 신기한 물병.
제가 막내고 이게
감히 저한테 이기라니?
이 형이 제 형이에요.
가만두지 않겠다. 야, 신기한 물병입니다. 이쪽 컵이 이쪽이 이쪽이랑 연결돼 있고, 이쪽 컵이 이쪽이랑 연결돼 있고, 이쪽 컵이 이쪽이랑 연결돼 있습니다. 신기한 물컵 내 자랑거리 3호. 아, 다시 홍련님.
1분 형이에요. 1분.
아, 다시 홍련님밖에 안 남았네.
쌍둥이에요.
하지만 내 자랑거리 3, 1호 다시
아, 이름이 뭐냐요?
이름 공개할까요?
이름 공개해도 돼요?
응?
이름 공개해도 돼요?
네, 이름 공개하겠습니다.
이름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장휘강.
저는 입니다.
응? 건건건 싸우루?
아니요, 제 이름은 말하지 마. 제 이름은 공공건 사우르 TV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이쪽은 제 TV가 아니라서.
<laughs> 그럼 너가 홍보를 해야죠.
아, 아파. 아, 아파. 네.
여기는 하트수니 TV고요.
아, 아파.
우리 형 TV는 건건건 싸우루 TV예요.
이 뽀로로 기타 녀석 내가 죽여버릴 거야.
자,
내 동생 장위강.
광 <laughs> 장이광.
장위광? <laughs>
강이에요. 강.
장위광. <laughs>
광이 아니라 강이에요.
아, 오늘 홍련님. 이 라이브 스트리밍 끝나고 한 3분 정도, 3분 뒤에 건건건 싸우로 파란 옷 입고 있는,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 채널에 들어가, 건건건 싸우라고 채널에 들어가서, 그래, 거기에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 그 뭐였지? 홍련님이 알려준 거.
조태구알.
조태꾸알 부탁드립니다.
저도 조태구알 부탁드립니다.
안 돼.
왜? 왜?
넌 구독자가 170, 117, 107, 117, 117, 120명인데 나는 28명이잖아.
120명? 몇 명이에요?
지금 120명 넘었을걸요?
아니, <coughs> 난 28, <coughs> 난 28명이잖아.
맞아요.
우리 80명, 우리 100명.
아니다. 29명으로 늘었나? 아닌가? 아무튼, 오, 두 명, 두 명이다. 두 명, 두 명, 두 명.
안녕하세요.
아,
야, 두 명이다, 두 명이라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두 명이야, 두 명. 두 명이라고.
때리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아.
자, 우리 이제 마무리 인사해요.
응, 네, 이걸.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 안녕. 홍련님, 안녕. 자, 확인.